안녕하십니까. 제주현장의 돌무치입니다. 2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제주 중계경주 해설방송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번 주 금요일은 이제 지난주하고 똑같지요? 1경주부터 6경주까지 중계경주로 편성이 됐는데요. 이제 그건 대신 1경주, 2경주, 요건 이제 모바일 경주고, 3, 4, 5, 6, 요 4개 경주가 중계경주로 편성이 됐습니다. 네, 이제 3경주하고 6경주, 이제 그 가운데서 3경주, 6경주, 요 두 경주 좀 재밌게 보고 있는데, 일단 뭐 지난주 경주 성적, 경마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겠는데, 지난주에 참 성적이 안 좋았어요, 제가. 1, 3등, 1, 3등, 뭐 1, 3등, 2, 3등, 뭐 엄청나게 많이 했죠. 금요 4경주 같은 경우도 그렇고, 가장 아쉬웠던 게 토요, 이제 5경주죠. 토요 5경주. 제가 좀 한번 노리고, 때렸던 경주인데, 제가 지난주 UCC 방송에서 언급해드렸던 마필들, 뭐 무궁무진, 신의 장군, 이런 마필들 이제 두 마리가 들어오면서 250배가 들어왔는데, 아, 제가 너무 아까웠어요. 그 경주가. 제가 당시 6번이었죠. 선동여왕. 그거를 충마를 놓는 바람에, 이게 충마를 놓지 않고 제가 참 제가 그런 거 싫어하는데, 3복조, 세 마리 뭐 이렇게 돌려라, 뭐, 아니면 뭐 11번 백호보에까지 좋게 봤으니까 뭐 4마리를 돌려라. 근데 사실 예상가가 그래요. 이거 4마리 돌린다는 게 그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렇게 저는 예상을 해본 적도 없고, 뭐 상당히 아쉽긴 아쉽지만은 250배짜리 배당이나 또 웬만했어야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는데, 배당이 상당히 컸지요. 250, 복승이 250배 나왔고, 그런 경주가 하나 있었는데, 또 제가 방송 내용은 <clears throat> 참 좋았어요. 보면 지난주도 그렇고, 복병마들 다 또 잘 또 찾아드렸고, 그랬는데, 또 충마 선정에 또 실패한 것도 있고요. 뭐 지난주 좀 아쉬움이 많이 남았지만은, 지난주 또 결과는 뭐 할 수 없는 거, 결과는 이제 뭐 무조건 예상가는 적중이 말해주는 거기 때문에 적중에 실패를 했지만 내용은 상당히 좋았다. 이렇게 좀 아쉬움을 좀 달래고, 금요경주 1경주부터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금요 1경주입니다. 모바일 배팅 경주죠. 제주마 800m 경주, 10마리 마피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얼핏 보면은 좀 혼전도가 있어요. 일단 뭐 되는 마필들이 좀 여러 마리 보입니다. 일단 2번마 광해청명, 3번 낙천여제, 4번마 여왕하트, 8번 삼다지존, 9번마 구스텝. 일단 다섯 마리, 딱 다섯 마리가 추려서요. 추려지는 경주인데, 지금 관건은 2번하고 8번, 2번, 8번. 네, 16조에서 두 마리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16조 마방 스타일이 또 웬만하면은 이게 그 한 집 승부를 잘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한 마리는 또 이빠이 갈 거고 한 마리는 좀 슬그머니 빠질 것 같은데, 아무래도 광해청명이라는 마필이 조금 더 앞서 보이는 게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이게 뭐 장거리 마필은 아니에요. 광해청명. 장거리형 마필은 아닌데 800m 단거리고 일단 선두력이 좋고요. 일단 조교 내용도 조교 때 시키는 조교 그 하는 폼, 딱 보면은 이거는 광해청명이 더 칼을 더 갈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8번 3다지전은 아예 무시할 수 있는 전력이나 또 그렇지도 않아요. 3다지전도 선두력과 뒷심 두루두루 갖추고 있는 마필이고, 기본적으로 선행보다는 선입형 마필인데 충분히 뒤에서 올라오는 걸음도 좋고 기본 혈통 기대치도 괜찮은 마필이라서 두 마리가 같이 들어올 수도 있지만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16조 마방 스타일이 또 웬만하면 또 한 집 승부를 잘 안 해요. 한 마리 아꼈다가 이번에 가고 한 마리는 이제 다음에 또 이제 우승을 목표로 또 뛰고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은데, 제가 볼 때는 광해청명 A마필도 좋다 말씀드리고, 자, 그 다음에 이제 9스텝이죠. 외곽에 있는 9번마 9스텝. 자, 이것도 이번에 조교가 괜찮았어요. 충분히 2선에서 올라오는 걸음 되고요. 여기서 이제 주의 깊게 봐야 될 마필이 4번마 여왕하트인데, 요거는 당일날 좀 체중 체크를 좀 하십시오. 기본적으로 여왕하트라는 마필이 말이 좀 작아요. 그래서 당일날 뭐 체중이 많이 빠진다든가 그러면은 조금 좀 적게 봐도 되는 마필이고, 체중이 좀 제가 볼 땐 조금만 좀 불어주면 더 좋지 않을까. 4번마 여왕하트 이 복병권 마필까지 말씀드리면서 1경주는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5번 하늘소녀 강력한 충만을 말씀드리고, 1번 장군멍군, 3번 빛의 정원, 그리고 8번 조항비전, 요거는 현장에서 당일날 체크를 좀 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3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조항비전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8번이 조금 앞섭니다. 5번마 하늘소녀가 다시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안쪽 치거나 5번의 역주도 돋보입니다. 선두는 8번마 조항비전 잡습니다. 5번마 하늘소녀가 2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10번, 9번, 3번 안쪽으로 1번까지 3, 4, 2, 3 8번마 조항비전이 선두, 5번마 하늘소녀가 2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1번마 장군멍군은 3위까지 8번, 5번, 1번, 3번 앞서면서 결선 통합니다.
네, 금요일주 2경주입니다. 한라마 2등급 1000m 경주 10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도 뭐 전형적인 후착 찾기 경주다. 이번 경주는 예, 충마가 서 있습니다. 일단 10번마 미인세상이라는 마필. 자, 이번 경주가 왜 미인세상이 대가리냐. 이게 약간 중후미권에서 나중에 탄력을 받아서 올라오는 마필입니다. 일단 보폭이 굉장히 좋은 마필인데 선행권들이 별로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인세상은 충분히 2선에서 2선 3선에서 조금 참았다가 4코너 이후 직선에서 치고 날라오는 걸음이 되고요. 일단 보폭이 가장 좋습니다. 10번 미인세상 강추이다 말씀을 드리고, 요즘 급격하게 이제 전력이 늘고 있는 4번마 성공비행도 마필 상태 괜찮아 보입니다. 크게 나쁘지 않아요. 이 마필도 괜찮은데, 그리고 또 주의해야 될 마필이 2번마죠. 머슬킨. 머슬킨. 제가 1월 20일 날이죠. 당시 황금 포인트하고 머슬킨 깜빡이 팔릴 때, 당시 제 음성 들으신 분들 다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이 머슬킨은 왜 팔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안 됩니다라고 아예 제가 잘라드렸던 마필인데, 지난번에 이거 승부경주 제가 가져가면서 지인다스 황금 포인트 제가 한방 9.0배짜리 제가 승부경주로 지난번에 한번 적중해서 날카롭게 한번 때렸던 마필인데, 그 당시에 머슬킨이 의외의 배당판에서 인기를 많이 끌었어요. 근데 그때는 이게 뒷심이 보강이 안 됐을 때고, 이게 이제 가면 갈수록 완연하게 그 조교를 통해서 지구력 보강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머슬킨이 거의 단독 선행도 가능한 편성입니다. 뭐 외곽에 있는 6번 파도의 자유, 요것도 선행력 괜찮은 마필인데 아직 조금 결정력이 좀 부족하고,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 마리 말씀드리기보다는 지구력이 많이 보강된 2번만 머슬킨, 뭐 이 정도만 배팅권에 가져가시면 되지 않을까. 자, 10번 미인세상은 이거는 뭐 현장에서도 웬만하면 제가 변함이 없고요. 4번 성공비행하고 2번만 머슬킨 딱 두 방, 텐 놓고 4번 2번, 텐 놓고 2번 4번 딱 두 방으로 정리하면서 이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금요일 3경주입니다. 제주마 900m 경주, 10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입니다. 요번 경주는 일단 뭐 충마가 서 있는 경주예요. 제가 이거 3경주하고 6경주, 네, 두 개 경주 좀 재밌게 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프닝 멘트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3경주는 충마에 붙여서 좀 중배당이 나올 수 있는 경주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5번마 광명일품이라는 마필. 요거는 충마죠. 편성이 너무 약해요. 이전에 좀 센 마필들하고 경주를 했어요. 사실 직전 경주도 그렇고.
그 전경주는 뭐 거의 바닥에서 올라오다 추입 타이밍을 놓쳤는데 직전 경주는 레이스가 좀 빨랐고 빠르게 흘러가는 과정에서 입상에 실패를 했고요. 조금 주행이 꼬인 것도 있어요. 전개가 많이 꼬였는데 이번에는 광명일품 요거는 충마다. 요거는 충마로 손색이 없는 마필이에요. 요거는 강축인데 후차권이 조금씩 조금씩 지금 걸음발이 변화를 보이는 마필이 지금 두 마리가 숨어 있습니다. 여기. 그래서 뭐 당일날 배당판하고 상관없이 저는 배당판이 어떻게 돌아가든 간에 5번 광명일품 요거는 뭐 충마로 제가 말씀을 드렸고, 요거 놓고 조교시 걸음 변화를 보이는 마필, 이게 또 뭐 설마 또 지난주 같이 또 이게 뭐 지난 토요일날 그 오경주였죠? 예, 저 복병마의 복병마, 또 복병에 복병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광명일품은 웬만하면 여기서는 아마 들어올 겁니다. 요건 들어오는데 또 지난주 같이 그렇게 또 충마가 쏙 빠지고 아예 그냥 복병에 복병이 들어가 또 뭐 999 터지면 할 수 없지만은, 그걸 할 수 없지만 제가 볼 때는 광명일품은 여기서는 한 수 위의 사이즈라고 보고 있어요. 알고 놓고 제가 승부처기 때문에 뭐 100% 마번 다 오픈을 못하지만은 이미 뭐 마번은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근데 현장에서 저는 뭐 배당에 상관없이 배당이 뭐 어떻게 나오든 간에 뭐 설령 대끼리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게 뭐 배당판이 어떻게 돼서 뭐 나중에 뭐 대끼리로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가끔 그런 경우가 있죠. 제가 초구 배당판 뭐 2점 몇 배 팔리는 것도 저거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한 10배짜리 녹음할 땐 분명히 9배 10배였는데 이게 마감되다 보니 이렇게 뒤집어져요. 이 배당판이 이렇게 배당판이 이렇게 뒤집어집니다. 마감될 때 띵동띵동 할 때 이렇게 싹 뒤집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있기는. 근데 뭐 그런 경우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이번 경주는 저는 뭐 딱 때리고 마치고, 자 어디로 주력하고 어디로 받칠까 지금 요것만 좀 고민 중인데, 3경주는 제가 거의 뭐 적중에 대한 자신은 있어요. 근데 배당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5경주, 아, 저 3경주, 자 5번 광명일품 놓고 후차권 때리고 마치고 저는 딱 두 방에 마무리 짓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거 금요일날 첫 번째 승부처니까 현장에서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마필이 괜찮습니다. 진보. 자, 이 마필도 관심권에 한번 가져가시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3번 가온에는 마필이 많이 살아나 있고요. 2번 중원대부, 그 다음에 1번 마신상담, 5번 마 진보, 이 정도 후차까지 다 정리하면서 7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바깥쪽에서 3번 김홍건 기세 가온에 빠르게 앞서나오면서 1마신 앞섭니다. 2위권 안쪽에서 5번 진보와 그들을 따르는 2번 중원대부 바깥쪽 8번 강력추천까지 올라섭니다. 선두는 3번 가온에 안쪽에서 5번 진보 다시 한번 힘을 냅니다. 선두는 5번 진보입니다. 5번, 3번, 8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네, 금요일 4경주입니다. 제주마 800m 경주, 네, 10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도 일단 뭐 충만한 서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예, 10번마 천문조라는 마필. 제가 직전 경주죠? 직전 경주 때 어떻게 이 말이 못 들어왔을까? 그 전 경주에 제가 상당히 의아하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기수하고의 호흡 문제, 등짝 그 문제 아닌가 좀 그렇게 보여지는데, 여전히 마필 상태 좋고요. 천문조 직전 대비 0.5kg 부담정이 올랐는데 뭐 0.5kg 정도는 큰 문제 없고요. 기본적으로 골격 좋은 마필이죠. 10번만 천문조. 거기다가 여기서 거의 뭐 단독 선행이에요. 거의 10번 천문조. 뭐 선행마 몇 마리 있습니다. 있기는 뭐 안쪽에는 1번마 동명왕, 그리고 9번 뭐 날개 뭐 요런 정도인데 선행마들이. 근데 어차피 천문조가 이번에 새벽 때도 그렇고 모습이 워낙에 좋았기 때문에 거의 단독 선행으로 치고 나갈 거예요. 그냥 한 바퀴 뺑 돌 마필 아닌가. 자, 이 천문조 놓고 이제 어차피 여기서 지금 팔릴 마필이 7번 강한 거라고 9번 날개, 10번 천문조, 요 세 마리가 많이 팔릴 거예요. 많이 팔릴 것 같은데, 일단 뭐 9번만 날개, 이번에 또 강하게 다시 한번 또 조교의 의지를 보이면 그런 모습이었고, 조교 때 준비를 많이 했던 마필이고, 안쪽에는 1번 동명왕이 가장 최대 복병마입니다. 사실은 뭐 천문조가 아무리 선행을 나간다고 하더라도 게이트 이점이 있기 때문에 1번 동명왕 지구력이 약간 딸리는 맛은 있는데 준비 많이 했어요. 괜찮은 모습이고 주행 자세 괜찮습니다. 오히려 좀 안 좋다라고 볼 수 있는 마필이 송황영웅이 제가 직전 경주부터 그 전 경주부터 내가 조금 별로다, 컨디션이 좀 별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송황영웅이 조금 마필이 좀 불안한 상태고, 전력 향상 같은 경우도 제가 두 번 맛있게 한번 추천을 드려서 했던 마필인데, 전력 향상도 그 이전보다 조교 강도는 많이 좀 약해졌어요. 2번하고 5번 상태가 조금 좀 떨어지는 맛이 있고, 1번마 동명왕이 최대 복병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10번 천문조, 9번마 날개, 그리고 7번 강한걸, 최대 복병마로서는 1번마 동명왕, 이 정도 말씀드리면서 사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일단 6번 지인달사는 현장에서도 좀 충만한 변함이 없고, 자, 후차권 마필 최대한 뭐 마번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압축하고 압축해서 승부경주니만큼 더 반드시 더 적중을 시키겠다 말씀드리면서 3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6번 지상과 바깥쪽에서 6번 지인달사가 올라서고 있습니다. 선두 바깥쪽 7번 황금포인트 근소하게 이마신 앞섰고 외곽 쪽에서 6번 지인달사 올라섭니다. 7번, 6번 두 마리 마필의 접전, 안쪽에서 5번, 3번 등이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7번, 7번, 6번, 5번, 4번, 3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예, 금요제주 5경주입니다. 제주마 1110m 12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일단 뭐 강축이 있죠, 이번에. 예, 12번 태왕별. 자, 요거는 그동안 이제 과부 중에 좀 시달렸던 마필인데, 한수 위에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부담 중량이 56kg. 야, 이건 뭐 직전 대비 10kg 빼줬는데, 이거는 진짜 핸디캐퍼가 조금 실수한 게 아닌가. 예, 그런 정도를 의아한 생각이 들 정도로 부중을 너무 빼줬습니다. 자, 12번 태양별, 일단 요거 강축인데, 뭐 이거 놓고서도 뭐 팔릴 마필 여러 마리 있을 거예요. 2번 한라영산이라든가 12번 원당봉, 11번 으뜸공신, 이런 마필들. 또 직전부터 칼을 많이 갈아놓은 8번 무궁무진도 뭐 경우에 따라서 팔릴 수도 있고. 자, 근데 여기서 지금 주목해야 될 마필이 한 마리가 있는 게 6번이지, 6번 황해명산. 이 황해명산이 이게 6조로 마방을 옮기고 나서부터 제가 한번 좀 맛있게 한번 때려먹었던 마필이 계속 제가 주시하고 있었던 마필인데, 그 이후에 이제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예전같이 이렇게 페이스가 올라오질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좀 너무 늙어서 그런가 보다, 이제 나이를 많이 먹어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거를 또 다시 한번 페이스를 올리려고 상당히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김태준 조교사가 아주 연일 작정을 하고 조교를 시키는데, 또 거기에 따라서 걸음도 조금씩 늘고 있어요. 그래서 황해명산 뭐 그렇게 말이 이제 나이가 있기 때문에 확 좋아지질 않는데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이는 그런 조교였습니다. 그래서 6번마, 6번 황해명산. 자, 요거 이번에 한번 좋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차피 뭐 태양별 놓고 12번 놓고 다 뚫릴 것 같아요. 2번도 팔릴 거고 6번, 그 다음에 11번, 4번 여러 마리 많이 팔릴 것 같은데, 그 가운데서 6번 황해명산 이 마필 좀 좋게 말씀을 드리면서 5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보여준 게 다가 아닌 마필들, 조금 더 땡겨질 게 있는 마필들을 여기서 찾아야 되는데, 일단 5번 군웅할거. 자, 휴양마인데 선두력 하나는 좋죠. 5번 군웅할거. 네, 휴양 갔다 온 마필 중에서는 가장 좋다 말씀드리고, 자, 특히 아시아킨 같은 경우는 꾸준히 걸음이 조금씩 늘고 있는 마필이고 선두력 좋은 마필이고, 5번 군웅할거 가장 좋게 말씀드리면서 3경주는 모바일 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3번마 햇살처럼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안쪽 5번마 군웅할거, 바깥쪽 1번마 아시아킨 2마리, 바깥쪽 3번마 햇살처럼까지 거리 좁힙니다. 5번, 1번, 3번 3마리의 선두 접전. 안쪽에는 5번마 군웅할거가 조금 앞섭니다. 선두 이끌고 있고 1번, 3번은 2, 4, 5번마 군웅할거 역주도 보입니다. 1번마 아시아킨 2위까지, 3번마 햇살처럼은 3위로 5번, 1번, 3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네, 금요일에도 6경주입니다. 한라마 1등급 1610m, 8마리의 마필 나오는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뭐 제가 미리 오프닝 멘트에 말씀드렸던 메인급 승부처인데 거의 저는 이거는 단통이에요. 거의 단통. 자, 뭐 배당판이 뻔히 보이죠. 5번마 가온에 이거 이전에 비해서 마필 상태도 살아나 있고 부담 중량도 지금 3kg 빼줬습니다. 직전에 이거 진보한테 졌어요. 부담 제한 때문에 진 거죠, 지난번에. 예, 지난번 2차 간 거는 사실 저는 진보가 가온애한테 이기지는 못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진보가 가온애를 이기더라고요, 지난번에. 예, 직전 경주 진보 가온애 기억나시죠, 지난번? 예, 40.6배 제가 원틀로 한 방 그때 때렸던 기억이 있는 마필인데, 그때보다 마필 상태 더 좋아졌고 부담량 3kg 빼줬고, 이건 강축이죠. 어차피 이건 강축인데, 자, 가온에 놓고 딱 4마리 팔릴 거예요. 1번 진치, 2번 무병장수, 4번 산하보배, 8번 회룡포. 자, 이제 그 가운데 제가 한 마리 빼드릴게요. 8번마 회룡포는 이번에는 좀 어려워요. 마필이 직전 경주 때 굉장히 좋았어요. 직전에 굉장히 좋았는데 마필이 굉장히 좋았어요. 새벽 조교 때. 근데 그때 같지가 않아요. 그때가 최상이었어요. 지난번에가. 직전이 최상이었기 때문에 그때보다 못하면 못하지 더 좋아지는 않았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8번 회룡포는 제가 방송에서 제가 빼드릴게요. 이거 빼드리는데, 어차피 가온에 놓고, 그래도 가온에 놓고 1번이냐 2번이냐 4번이냐, 뭐 나머지 마필들은 다 안 되는 마필들이니까 제가 뭐 방송에서 굳이 말씀 안 드리겠고, 6경주는 어차피 5 놓고 1번, 2번, 4번, 자, 세 구멍이 열심히 팔릴 건데 저는 오로지 거의 단통 아닌가, 거의 저는 뭐 단통만 때리겠다 이렇게 약속을 드릴게요. 또 승부처기 때문에 제가 다 공개는 못하고요. 가온에 놓고 단통 오로지 한 방만 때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승부처 경주 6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금요 중계경주 해설방송 마무리 짓고요. 저는 현장에서 또 지난주에 참 아까운 게 많았어요. 아까운 게 굉장히 많았는데 그 부진을 만회하기 위해서 최선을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